안녕하셨습니까 하는 말은 아무 탈 없이 평안하셨습니까 그런 뜻이죠. 정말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이게 평안한 시대, 평안한 장소에서는 일상적인 인사말이 되어서 너무 쉽게 할 수 있는 인사말입니다. 그러나 안녕하기가 어려울 때도 많은 것이 사실이죠. 이런 인사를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한 일 아닙니까? 감사하십니까? 인상을 좀 펴시고 감사하십니까? 이런 인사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한 일 아닙니까? 요즘 세상이, 우리는 지금 전쟁을 겪고 있지 않지만 벌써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의 사상자가 100만 명이 넘었대요. 여러분 그거 알고 계셨어요? 100만 명이 사람들이 죽거나 다치고 있습니다. 중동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전쟁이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큰 싸움이 나지 않기 위해서 무척 노력하면서 그렇게 지금 조심조심은 하고 있어요. 막 미사일 쏘아대고는 있지만 핵미사일을 쏘지는 않거든요. 그런 싸움 나면은 다 죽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건 서로 안 하려고 얼마나 조심하는지는 모르지만, 프랑스라는 나라의 어느 사회학자 에마뉴엘 도트 같은 사람은 이미 우리 세계는 3차 세계대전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참으로 이렇게 화해나 평화를 이야기하는 그런 시절이 참 지나가 버리고 전쟁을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시대가 이미 우리 가운데 성큼 와버렸습니다. 세상이 그만큼 더 불안해진 것입니다. 이 불안한 시대에 복음과 교회가 유일한 소망인 줄 믿습니다. 어둠에서 빛의 역할을 하듯이 교회는 주님 말씀하셨듯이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합니다. 괴롭더라도 힘들더라도 전쟁과 같은 삶을 사셨다 할지라도 교회에 오면 평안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교회 오면은 마음이 편해지고 감사하고 없던 감사의 기도 제목도 회복되고, 이게 교회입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개척했거든요. 그런데 개척한 그 교회가 어려워졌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 소식을 듣고 아들과 같이 사랑하는 젊은 장로죠. 그때는 목사 이렇게 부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젊은 장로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로 급히 보내요. 교회가 어려워져 가지고 자기는 갈 수가 없고 자기의 분신과 같은 디모데를 보내서 목회하도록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디모데 전후서라는 편지를 써가지고 디모데한테 이렇게 목양 편지를 써보내는 게 오늘 읽은 우리 성경인데, 사실은 이 쓴 시기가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다가 풀려났다가 죽기 직전에 로마 감옥에 다시 갇히게 되는 그 시간 동안 쓴 편지예요. 그 감옥 생활을 왔다 갔다 하면서 가장 개인적으로도 힘들 때, 그리고 교회적으로도 자기가 개척한 교회가 어려워졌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어요. 그래서 그 교회적으로도 힘들고 자기 개인적으로도 힘든 가운데 쓴 편지가 이 디모데 전서입니다. 아들과 같은 디모데 젊은 사역자를 보내놓긴 했지만 마음이 굉장히 어려웠겠죠. 그런 가운데 사실은 자기가 가도 어려울 수밖에 없는 그 에베소 지역과 에베소 교회가 있는 그 상황, 자기가 가도 어렵지만 그 젊은 아들과 같은 사람을 보내놓고 마음이 참 힘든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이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1장 전반부에 보면 디모데에게 너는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선한 싸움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눈물로 호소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싸움이라고 할 때 이 싸움은 세상에서 말하는 전쟁, 다툼 이런 싸움이 아니고, 이 싸움은 어떤 싸움이냐? 디모데 장로야, 모든 사람을 사랑하라. 그 싸움이에요. 복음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소식이잖아요. 세상이 아무리 서로 자꾸 싸움하려고 들어도 교회는 복음 안에서 사랑하는 편을 택해야 합니다. 근데 그게 쉽지 않으니까 이걸 선한 싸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선한 싸움, 선한 전쟁. 얼마나 힘들면 싸움이라는 단어를 썼겠어요. 그 에베소 교회 가서 너가 해야 될 건 사랑하기로 작정하고 하는 싸움이다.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해야 된다. 교회는 예수님의 피 묻은 사랑의 증거로 세워졌고, 세상 가운데 교회가 나타날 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어놓는 사랑의 피 묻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증거로 교회가 나타나야 된다. 참 우리가 설교도 많이 하고 설교도 많이 듣고 또 성경도 많이 읽고 하면서 익숙해진 단어가 사랑이잖아요. 인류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어떤 목사님 그렇게 가사에 적었듯이 인류 구원의 환상, 그렇게 하면서도 그 목사님이 개인적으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아무리 화려한 단어를 썼다면 지금 우리에게 그렇게 감동이 되지 않을 거예요. 자기 아내가 죽어가는 상황 가운데서도 원수 같은 사람들을 사랑하는 실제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싸움이죠. 싸움. 선한 싸움. 그냥 글로 지나가는 사랑해야지 안 되잖아요. 사랑하라고 좋은 말씀 주셨지 생각은 많이 하는데 안 되잖아요. 하려고 하니까 이건 싸움 수준이에요. 전쟁 수준이에요. 선한 싸움이 첫 번째 전쟁터에서 말씀되는 이 선한 싸움의 첫 번째 전쟁터가 뭐냐? 오늘 본문의 1절에 나오는 바는 기도입니다. 기도. 본문 2장 1절에 보면은 바울이 첫 번째로 권면하면서 내가 첫 번째로 권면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려무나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네 가지 다른 단어로 쓰고 있는데 사실은 뭐 다른 기도의 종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기도에 대한 강조를 하기 위해서 네 가지 단어, 다른 단어들을 쓰면서 이렇게 기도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되 특별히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라? 로마 제국의 임금과 로마 제국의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사실 이 표현은 로마서 13장에 있는 기도와 같은 의미인데 바울의 입장을 생각해 보십시오. 로마의 네로 황제나 로마의 그 정치가들은 바울을 죽이고 바울의 동료들을 죽이는 사실은 바울의 원수들이었습니다. 바울을 감옥에 쳐넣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죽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되 특별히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해? 먼저 로마 제국의 임금을 위해 기도하라. 그 미친 네로를 위해서 기도하라. 여러분 진짜 은혜 받지 못하면 이런 이야기 할 수 없잖아요. 은혜 받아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싸움입니다. 우리는 은혜 받기 위해서 전쟁과 같이 매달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 안 받으면 이런 기도를 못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옵니까? 뒤에도 살펴보고 앞에 이미 바울이 말한 바가 있지만 내가 구원받은 사람으로 어떤 사람이었냐? 나도 네로하고 안 다른 사람이었다. 나도 박해자요 폭군이었다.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나는 죄인 중에 계순이라. 죄인 중에 우두머리니라. 로마 황제 욕할 거 없다. 내 같은 사람이 사도가 되어서 교회의 머리와 같이 봉사하고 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계순이라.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죄인 중에 괴수인데 네로 그 황제 욕을 하면서 이런 인간은 죽어야 된다고 기도도 안 해주고 그렇게 할 수 없다. 내가 박해자였는데 이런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구원해 주셨는데 로마 제국을 위해서 기도하지 못할 이유가 무엇이냐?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은혜 받지 못하면 기도 못하는 것 같아요. 주님, 적어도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를 못 해낸다. 그래서 성령 충만 받아야 되고 은혜 받아야 된다. 왜? 주님이 이런 기도를 가르치셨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아니 원수라 할지라도 차별 없이 사랑하는 것은 이건 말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깊이 내 같은 사람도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 그걸 깊이 깨닫지 않으면 이런 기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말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예의상 하는 말이 아니라 내가 진짜 나쁜 놈이었다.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이렇게 설교하고 있지만 저에 대해서 쏙쏙들이 아신다고 하면 저 설교 들을 분이 누가 있겠어요? 모르니까 지금 여기 계신 겁니다. 할렐루야. 모르니까. 알면 아무도 서지 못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시고자 하는 일에 진짜 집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형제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너무너무 마음이 어렵고 어떻게 저렇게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세상도 아니고 교회 안에서 어떻게 저렇게 힘들게 할 수 있느냐 할 때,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마음이 쓰리고 괴로운데, 괴롭기만 한데, 이제 성경을 읽고 기도의 자리에 가보니까 아, 내가 그래도 교회에 이렇게 오래 다니고 주를 위해 섬기는 성도인데 이렇게 있으면 이건 하나님 말씀에 맞는 게 아니지 하는 그런 마음을 주시면서, 근데 내 마음으로는 도저히 해결이 안 되는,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용서가 안 돼. 한 것을 생각하면 용서가 안 돼. 그때 그러고만 있었으면 뭐 증오 이런 거 그냥 겉으로 드러낼 수는 없고 하니까 이렇게 마음에 간직하고 더 마음의 상처가 되었을 텐데, 더 마음이 병들었을 텐데, 그거 그렇게 놔두면 안 된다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 마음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 이래 있으면 안 되겠다. 근데 방법이 없잖아요.
그 자기를 힘들게 한 그 사람의 형제 자매의 이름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되 어떻게 기도했느냐? Blessing을 했대요. Blessing. 축복을 했대요. 하나님 말씀에 있는 대로 원수를 축복하라는 말씀에 순종하여서 미워하는 마음이 없어지지 않으니까 이게 원수지 뭐 다른 게 원수예요. 미워하는 마음이 없어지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 분의 이름을 막 부르면서 기도할 때 성령께서 임하신 줄 믿습니다. 마음의 치유가 일어난 거예요. 그분과의 관계 그 회복 이전에 자기의 미워하는 마음이 싹 녹아지는 성령의 회복을 간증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원수를 축복하면서 기도할 때 내 마음이 치유됩니다. 그게 맞습니다. 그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게 해결돼야 다른 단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우리 보면은 열심히 다른 거 하면서 진짜 해결해야 될 거를 해결 안 하고 있어요. 이거 해결해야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데 그거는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놔둬버리고 우선 쉽게 보이는 것부터 자꾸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거 그거를 붙들고 힘들어도 성령이 인도하시는데 순종하면서 나갈 수 있는 우리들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미워하는 마음 있으십니까? 성령께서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께 그 마음 없애게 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어느 교회 직분자가 뭐 서울에서 있었던 이야기이긴 하지만은 돈이 많으면은 딴 생각이 드는가 봐요. 저는 그 세계를 잘 모르겠어요. 돈이 많아지면 딴 생각이 드는가 봐요. 남자가 돈이 많은데 교회 직분자예요. 근데 살림을 차려버렸어요. 그 딴 살림 알지요? 그 딴 살림. 딴 살림을 차렸어요. 근데 그 아내 되시는 분도 교회 직분자예요. 두 분이 그래도 교회 직분자를 잘 섬겼는데 돈 때문에 시험 들어가지고 딴 살림을 차려버렸네요. 그 아내 권사님이 끙끙 앓으면서 아무한테도 말을 할 수 있나요? 그 체신이 있지. 사회적으로도 좀 이렇게 부유하고 잘 사는 사람이고 위치가 이렇게 있는 사람이니까 아무한테도 말 못하고 교회 성도들한테도 말 못하고 목사님한테도 말 못하고 끙끙 앓으면서 죽는 거죠. 뭐 재산을 어떻게 나눌까 요즘에 그 생각밖에 안 한다 그러는데, 그런데 교회 직분자잖아요.
수십 년을 예수 믿었는데 정말 말도 되지 않은 상황이 믿는 자의 집안에서 생겨버렸습니다. 근데 그 권사님께서 이 중요한 건 그 상황에서도 기도하기 시작하면, 왜 기도밖에 할 수 없지요? 뭐 어떻게 이혼해가지고 돈을 얼마나 받아 먹을까, 어떻게 끌어버릴까, 그런 게 아니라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기도하기 시작하고 정말 눈물로 기도했다고 합니다. 남편이 이제 눈이 돌아갔으니까 뭐 교회 직분자고 뭐고 뭐 죄송합니다, 이런 말 함부로 쓰면 안 되는데 눈이 돌아가 버리니까 빨리 이혼해달라고, 빨리 이혼해달라고, 돈 많이 줄 테니까. 그 권사님이 절대 이혼해주지 않고 있는, 지금까지도 이혼해주지 않고 있는 거예요. 이미 오래전 이야기인데. 그런데 가정이 어떻게 돼요? 실제적으로 가정이 깨져버렸지. 뭐 남편이 나와가지고 그분하고 같이 사니까 아이도 낳고 그래서 사니까. 근데 절대 이혼해주지 않는 거예요. 금전적으로 어려워도 남편한테 협박을 받아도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 권사님이 그 남편과 그 문제를 일으킨 그 자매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느 정도까지 기도가 깊어졌느냐? 상대편 여자에게 찾아가 가지고 전도하는 데까지 이르게 된 거예요. 여기서 조금 놀라는 표정이라도 지어주셔야 됩니다. 그 여자한테 가가지고 전도하는 거예요. 뭐 가정을 깨서 이거 뭐 빨리 해결하자 이런 게 아니고 이미 이제 깨진 가정의 수순이니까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으니까 이 상황 이렇게 받아들이면서도 그 여자한테 전도하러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남편 회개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지금까지도 그 상황 이렇게까지 적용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인생의 목표가 행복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목표가 거룩이라고 생각할 때 우리 인생의 목표가 내게 일어난 불행, 행복 그거 따져가지고 행복의 것을 붙잡는 이 정도의 인생 목표 수준이 아니라 내 삶에 이미 불경건하고 죄가 들어와서 모든 것이 파괴된 것 같은 상황에서도 이걸 해석하는 방식이 달라진 거예요. 그 교회 목사님 말씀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가리킨다는 거예요. 구속사적으로 해석하라. 이런 악한 일이 이 집안에 일어났지만 혹시 이걸 통해 가지고 그 남편이 만난 그 여자 구원하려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거, 물론 뭐 극단적인 적용일 수도 있지만 이런 모든 것을 구속사적으로 해석하는 힘이 생겼다. 그들을 사랑하지 못하면 그 사람들 예수 영영 잃어버리고 구원받지 못할 거 아니냐. 내가 그 사람 사랑하기 위해서 이런 적용을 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람들 구원을 바라보니까 너무너무 자기 개인적으로는 어려운 상황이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 벌어졌지만 이미 벌어진 일에 대해서 해석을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 구원사의 관점에서 해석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저 극악무도한 저 원수보다 더한 저 사람도 구원하실 것을 믿는 자리에까지 가서 삶의 적용점을 찾았다. 어떻게 이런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바울 같으면 그런 거예요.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구원하셨는데 나를 죽이려고 하는 로마저 황제, 로마 감옥 간수, 저 사람들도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다. 이런 적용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원수 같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두 번째 마지막으로 오늘 살펴볼 것은 선한 싸움을 싸우라. 너무 사랑할 수 없고 그 사람 위해서 기도할 수 없는 가운데서도 예수님 생각하고 기도하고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이야기하면서 두 번째로 바울이 디모데를 격려할 때 모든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그 싸움을 싸워야 된다. 이게 선한 싸움이다. 예수님의 마음 알아가는 싸움을 싸워라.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아는 것으로부터 사랑의 실제 행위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나의 죄된 본성으로부터는 아무리 해도 사랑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예수님의 사랑에 젖는 수밖에 없다. 예수님의 사랑에 젖어야 그것으로부터 주님이 명하신 사랑의 어떤 부분이라도 행할 수 있는 행동이 나올 수 있다. 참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의 사랑을 본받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시듯이 모든 사람을 위한 대속제물, 희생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내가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모든 사람을 예수님과 같이 생각해서 사랑해야 되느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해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원수 되었을 때 원수를 위하여 그냥 이건 사랑의 행위를 베푼 정도가 아니라 원수를 위해서 대신 죽었다. 자기 아들을 위해서 대신 죽었다가 아니라 나를 죽이려고 하는 원수를 위해서 그 원수 살리려고 대신 죽었다. 이게 예수님 사랑의 수준이니 이런 사랑 보고도 사랑의 적용이 너무 어렵다고, 나는 이거 불가능하다고 그런 이야기 할 수 있겠습니까? 물어보는 것입니다.
디모데야, 너 어려운 교회 가가지고 힘들지? 에베소 교회 내가 개척했지만 너무너무 교회가 어려워져서 내 사랑하는 너를 보내는 내 마음 너 알겠니? 그런데 너 너무 힘들지만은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을 이거 꼭 기억해야 된다. 힘들 때마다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된다. 순간순간 1초 상관이라도 우리는 확 저질러 버릴 수 있는 사람이지만 그 1초가 중요합니다. 그때 주여 예수님, 내가 참아도 내 의지로 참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사랑 때문에 참고 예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그 은혜 때문에 내가 삶의 말씀을 적용하고 그런 은혜까지 우리 가야 되지 않겠니? 너무너무 힘든 거를 자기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요구를 하는 거예요. 아들이면 힘든 거 시키는 아빠의 마음이 진짜 힘들잖아요. 그런데도 그 아들한테 요구하는 거예요. 양아들이거든요. 요구한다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힘들어도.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는다고 하지 않았느냐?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이 사람은 이 정도 되니까 되고 저 사람은 안 되고 그런 게 어디 있냐? 삭개오는 어떻게 구원받았냐? 수가성 우물가의 그 여인은 어떻게 구원받았냐? 하다못해 세상적으로 떵떵거리는 니고데모는 어떻게 구원받았냐? 그 사람들이 어디 예수님 만날 수 있는 사람이더냐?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직접 찾아가시지 않았느냐? 디모데야, 전쟁이 일어나서 싸움하는 게 아니다. 이게 전쟁이다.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예수님의 뒤를 쫓아가는 이게 선한 싸움이다. 이게 싸움이다. 형제 사랑으로 싸워야 된다. 세상처럼 미워하고 육체적으로 싸워가지고는 이 영적 싸움 도저히 이길 수 없다. 어떤 사람이든 하나님 사랑에서 제외되고 소외된 사람은 있을 수가 없다. 예수님이 그렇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다 구원해 주셨는데 너 같은 사람, 내 같은 죄인 중에 괴수를 만나주신 하나님, 예수님 생각하면 내가 못할 게 뭐가 있냐? 그렇게 선한 싸움하라고 지금 분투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대로 한번 해보련, 하나님의 마음대로 한번 해보련. 이 사랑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체험되고 세상 가운데서 빛으로 흘러가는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구원한 형제자매들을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 인류 사랑보다요, 이 선한 싸움은 순서가 있어요.
첫째는 가족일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 그리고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 이제 말만 수식어구만 형제 자매가 아니라 같이 예수 믿기 때문에 같은 형제 자매라, 가족이 된 형제 자매라 부를 수 있게 됐다 이거예요. 요한일서 4장 20절 21절에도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이 선한 싸움 힘들어요. 쉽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 싸움은 순서가 있어요. 가장 가까운 데부터. 가까운 데 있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데 이게 어려우니까 이거 조금 제쳐두고 인류 사랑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그거 원치 않으신다. 가장 가까운 사람, 용서하기 어려운 사람, 가까울수록 용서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죠. 그래도 그게 진짜 순서다. 그게 돼야 사역도 맡겨주신다. 제가 이번 주 수요일 날, 지난 수요일 날 설교하면서 말씀을 드렸죠. 에베소서 2장 제일 마지막 절 22절인가요? 너희가, 에베소 교인들이여, 너희가 성령이 거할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라. 함께 지어져 간다. 형제 자매들이 함께 지어져 간다. 모퉁이 돌 대신 예수님이 딱 기초 잡고 계시고 형제 자매들이 모여있는 교회가 성령의 거처가 되어서 함께 지어가는데, 성령의 거처된다는 말이 좀 마음을 때렸어요. 교회에게, 성도에게 주님께서 제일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가? 에베소서 말씀을 보니까 먼저 나가서 저기 세계 선교해라, 먼저 나가가지고 선행을 많이 베풀라, 이 이야기 하기 전에 주님께서는 성전된 우리, 성전이라는 건 내 자체가 성전이고 이런 형제 자매들이 모여 있는 이곳이 성전이라 그랬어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성도들의 모임이 성전이에요. 이 성전이 깨끗해지는데 내 마음에서부터 형제 자매 미워하는 마음, 원수같이 여기는 마음, 아파하는 마음, 이거 해결하지 않고 다른 많은 사역을 해도 이게 순서가 바로 되지 않으니까 힘들어지는 거예요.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진짜 우리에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냐? 많은 일을 주님을 위해서 했다, 이게 답이 아니고 우리 교회가 성령에 거하시는 초소가 되기 위하여 진짜 선한 싸움 해야 된다. 제가 장로님들하고도 나눈 말씀입니다. 정책당회 때. 뭐 제일 우리 교회가 힘써야 되겠습니까?
많은 일을 주를 위해 했습니다. 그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성령에 거하시는 거처된 우리 자신, 우리 형제자매 성령에 거처되는 성전된 우리 교회, 이 안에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이 새로워지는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이건 선한 싸움이에요. 선한 싸움을 싸워야 돼요. 힘들어도 이 과정을 통과해야 됩니다. 선한 싸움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 부어주시는 성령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을 주님의 아름다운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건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라고 명령하셨어요. 힘들어도 해야 돼요. 힘들어도 해야 돼요. 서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듯이 대해야 돼요. 힘들어도 예의 바르게 해야 돼요. 힘들어도 겸손하게 먼저 대접을 해야 돼요. 힘들어도 그렇게 할 때 성령에 거하시는 처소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아름답게 사용하실 것입니다.